자, 이번 문제는 고쟁이 수학상 161번 문제. 자, 다항식 fx에 대해서 fx 플러스 1 플러스 x 4제곱 곱하기 fx제곱분의 1이 5x 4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일 때 f1 값 구하는 문제예요. 이건 항등, 그리고 양변의 식은 항등식이고. 자, 이 식은 좀 자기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자, 뭘 생각해야 되냐? Fx의 차수에 대해서. 자, 항상 지금 문제에 사실 161번 처음에 다항식 fx라는 말이 나오죠. 그쵸? 어려운 문제에선 이 다항식이라는 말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이야기예요. 일반적으로 다항식이라는 말이 없고 그냥 fx라고만 주어지면 차수 같은 거 생각할 수 없지만 다항식에는 차수가 존재해요. 차수가. 최고차항 계수가, 최고차항의 차수가 존재한단 말이에요. 그걸 이용하는 문제 굉장히 많아요. 자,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. 만약에 우리가 뭐 fx가 ax 플러스 b 뭐 1차식이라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그럼 뭐 이 식은 당연히 1차식이겠죠. 그렇죠? 이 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x 4제곱 곱하기 x제곱분의 a 플러스 b가 되니까 ax제곱 플러스 bx 4제곱해서 4차식 되는 거 보이죠? 그쵸? 그 다음에 fx가 이번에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럼 뭐 이건 2차식 되는 건 너무 쉽죠? 그쵸? 근데 이쪽에 생각해 보면 x 4제곱 자, 이렇게 되는데 전개를 해주면 이렇게 되니까 4차식 나오는 거 보이죠? 그쵸? 근데 이번엔 3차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자, 이렇게 되는데 전개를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 보이죠? 근데 지금 이거 다항식 아니죠? 그죠? 우변은 다항식인데 좌변의 다항식이 아니게 나왔죠. 그쵸? 그러니까 3차가 넘어가게 되면 이건 더 이상 이 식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fx는 2차, 1차 사실은 상수항일 때도 돼요. 2차 이하겠구나 해서 fx를 그냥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생각한 다음에 왼쪽에다 이거 넣고 <laughs> 오른쪽에다 이거 넣은 다음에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돼요. 완전 계산 문제, 그때부터 이제 완전 계산이죠. 그렇죠? 근데 이제 처음에 이 차수 생각하는 거 버릇을 들여야 돼요. 항상 어려운 문제 막혔을 때는 한번 이 fx의 차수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버릇을 꼭 기르도록 하세요.